술도 안 하고 담배도 안 하고 폐암에 걸려가지고 왜 이제 자기가 이런 일에 걸렸는지 되게 안타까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사람들의 발병 원인은 뭐예요?
접시를 닦는 숫자에 비례해서 들한테 폐암이 많이 생겨요. 완전히 우리가 암을 극복할 수 있는 건 결국은 우리가
자, 김철중의 이름은 낫는다. 한국인의 오대암 특집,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폐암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또 특별히 폐암 특집인 만큼 명의 두 분을 모셨습니다. 세브란스병원 종양내과 교수이자 연세암병원 폐암센터장이신 조병철 교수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병철입니다.
폐암 수술 명의 이창영 세브란스병원 흉부외과 교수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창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두 분이 그 지금 폐암센터에서 같이 파트너처럼 일하시는 거죠.
네.
여기 내, 종양내과고 이제
네.
예, 흉부외과 교수.
흉부외 수술을 하고 있고요.
네.
신규 폐암 환자가 삼만 천육백십육 명, 삼만 명이 넘었어요.
와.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이, 삼 년 전만 하더라도 만 명에서 이만 명 초반대였었는데요. 저도 놀랐네요. 삼만 명까지 갔다는 게 저도 놀랍습니다. 예.
남자 암 중에서는 폐암이 일 등이에요.
어.
폐암 일 등이고 여자는 사 등이고, 여자 사 등도 뒤에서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음. 그러니까 여자가 왜 이렇게 높나 사실 좀 의아하거든요.
그다음에 예.
여성은 좀 안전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있는데 왜 그런 건가요?
지금 폐암 분야에서 이제 여러 가지 화두가 있지만은 가장 이제 화두가 되는 게 담배를 안 태우시는 분들, 특히 이제 여성분들이 담배를 안 태우시니까 이런 분들한테 굉장히 이제 빈도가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체 파이 폐암이 백 퍼센트라고 그러면은 물론 이제 흡연자들에서 가장 많이 생기는 건 맞아요, 아직도. 근데 이제 점점 비율 자체가 비흡연자에서 특히 여성에서, 여성도 한 육십 대 우리 중년 여성분들한테, 주부들한테 이렇게 많이 생기는 게 이제 가장 큰 이제
음. 음.
이야, 이거만
문제죠.
와.
그렇게 해서 폐암 걸리신 분은 억울하다는 생각이 좀 들겠는데, 만약에 담배를 폈으면은 야, 내가 담배 핀다음에 걸리 결국 이렇게 됐구나 이럴
그니까요. 흡연도 안 했는데.
맞죠? 예.
텐데, 예.
항상 외래에서 오실 때마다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좀 말씀하시는 게 바른 생활만 했는데 네. 술도 안 하고 담배도 안 하고 진짜 나쁜 생활을 하나도 안 했는데 이제 폐암에 걸려가지고 왜 이제 자기가 이런 일에 걸렸는지 되게 안타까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사람들의 그 발병 원인은 뭐예요? 그,
간접 흡연?
간접 흡연이 아마 제일 큰 원인일 것 같습니다. 태우는 연기에서도 문제가 일어나지만 네. 담배를 빨았다가 내뱉는 거에서도 암 유발 인자들도 있기 때문에
날숨? 와.
그 옆에서 피는 그게 날라와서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이 내쉬는 공기.
와. 그럼 연초 말고 요새는 전자담배 많이 피잖아요.
예.
전자담배의 그 연기로도 이게 영향이 있을 수 있나요? 아니, 제 주변에서 제가 뭐 물어보면 흡연하세요?
예.
이러면 아니요, 흡연은 안 하고 아, 술 마실 때 전자담배만 핍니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되게 자랑스럽게.
예, 맞아요. 음.
담배 한 가치의 양에서는 유해물질의 양이 당연히 연초보다는 전다, 전자담배가 좀 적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근데 이제 전자담배 태우시는 분들의 그 패턴을 보면 냄새가 덜 나니까 댁에서 태우시는 분들도 있고 실내에서 자주 피고 마-, 양이 많고 깊게 흡입하다 보면 알 수 없는 그런 인자들이 이제 폐 깊숙하게 가면서 실제로 생각보다 마다 안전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서 환자분들한테 꼭 전자담배도 끊을 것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전자담배도 그 이제 흡연 더블유에이치오가 흡연이랑 거의 똑같이 했기 때문에 그 전자담배도 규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간접 흡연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그럼 그 전자담배도 포함이 된다라고.
아, 그럼 당연히 포함된다고 봐야죠.
어, 나는 이거
아.
예.
그 데이터 보면 여성 폐암의 팔십육 퍼센트가 비흡연자라고 했, 했는데 그럼 엄청나게 많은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렇죠.
그, 이, 그 미세먼지나 그 흄 있잖아요.
아.
왜 요리할 때 나오는 거 이것도 영향을 좀 미칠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비흡연자에서 왜 폐암이 생기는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우리가 단초들이 있어요. 아까 이제 이창영 교수님 말씀하신 이제 다 간접 흡연도 있고, 요리를 할 때 나타나는 이제 오일과 관련된 연기들, 이런 것들도 이제 환기를 잘 안 시키고 하면은 그게 분명히 데미지를 줄 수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연구 결과가 한, 이, 한 이십 년 전에 나온 연구 결과인데 되게 흥미로운 연구 결과인데, 폐암 환자들하고 아닌 환자들하고 이제 비교를 했는데, 집에서 이제 요리를 할 때 접시를 닦잖아요. 네. 접시를 닦는 숫자에 비례해서 비흡연자 여성들한테 흡, 이제 폐암이 많이 생긴다. 그러니까 요리를 할 때 나오는 여러 가지 우리가 나올 수 있는 유-, 유해 물질들이 폐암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는 여러 가지 이제 반증이죠. 그래서 그렇죠.
아, 일단 조리하면 뭐가 이렇게 계속 나.
이게 그게 oil fume이라고 그러거든요. Oil fume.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할 때는 항상 우리가 환기를 하면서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죠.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리고서 옛날에 그래서 이제 할머니들 중에 그 왜 그 아궁이에서 하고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폐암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
아, 불 지피시던 분들. 아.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음, 어느 정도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나 담배 안 피니까 아, 나 폐암 안 걸릴 거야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안전에는 아닌 거죠. 근데 어쨌든 폐암도 종류가 좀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좀 구분이 되는 겁니까?
폐암 세포의 형태에 따라서 크기가 이제 작으면 소세포 폐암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이제 상대적으로 크기가 큰 경우에 이제 어, 크기가 작지 않다는 뜻에서 비소세포 폐암으로 분류가 됩니다.
치료는 어느 게 더 잘 돼요? 전반적으로?
치료는 당연히 이제 소세포 폐암이 월등하게 성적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 그래요?
네, 네.
헉, 작으면 좀 더 치료가 쉽지 않을까 싶은데 반대군요.
네, 세포의 크기가 작아서 그런 거지. 그게 세포가 증식하는 속도는 비소세포 폐암에 비해서 월등히 크고요. 그게 세포가 증식하면서 또 나오는 인자들이 주변 조직으로 침윤, 그러니까 주변 조직으로 파고들게 되어 있습니다.
아, 작으니까 더 잘 파고드는군요.
뭐, 뭐 그런 여러 가지 인자들 때문에 파고들게 되고 결국에는 이제 암들이 진행해서 사-, 환자들이 생명을 갉아먹는 것은 결국에 이제 장기로 전이를 하게 되는데 그게 침윤을 많이 하면 전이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소세포 폐암의 성적이 더 안 좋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치료 얘기를 해보는데 병기별로 치료법이 다른데 지금 현재는 어떻게 어떤 식으로 좀 프로토콜 돼 있나요?
네, 보통 이제 소세포 폐암은 일반적으로 수술의 대상은 아니고요. 보통 항암 치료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비소세포 폐암들을 대상으로 병기를 나눠서 병기별로 이제 치료 방법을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초기라고 하면 일 기, 이 기를 보통 초기라고 해서 그런 경우에 수술을 먼저 진행하게 되고요. 기본적으로 수술적 치료는 삼 기 이전에 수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폐암 수술도 폐암만 떼는 게 아니라 그, 그 구역을 다 떼는 거죠?
네, 맞아요. 해부학적으로 이제 종양 주변만 결, 절제하는 방법이 있고, 이제 폐엽이라고 해서 폐가 이제 엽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이제 그 폐엽 절제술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폐암의 기본 수술 원칙은 여전히 이제 스탠다드라고 하는 표준 치료법은 그 폐엽 절제술의 주변의 임파선까지 박리해서 임파선 전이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표준 치료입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흉부 씨티가 많이 대중화되면서 이 센티미터 이하의 종양들이 많이 발견되기 시작했어요. 그런 경우에는 폐엽 절제술 말고 이제 그거보다 적게 절제하는 쐐기 절제술이나 구역 절제술도 최근에 그 빈도가 급격하게 늘고 있는 추세.
만약에 이제 폐엽을 하나 뗐어요. 음. 그럼 나머지 폐엽 그 기능을 해서 좀 더 커지나요?
네, 보상적으로 커지기는 합니다.
아, 커져요? 어.
네, 커지긴 하는데 이제 그 쐐기 절제술이라고 해서 적게 절제하면 수술 전에 구십오에서 백 퍼센트가 되는 거고요. 어, 구역 절제술이라고 해서 이제 보통, 어, 수술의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를 자르면 수술 전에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되고, 폐엽 절제술을 하면 수술 전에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사실 폐가 숨 쉴 때 정말 중요한 기관이다 보니까 절제를 한다고 하면은 일상생활이 가능할까? 좀 의아하거든요. 괜찮나요?
처음에는 이제 폐를 절제하는 것 자체 그리고 수술이 주는 스트레스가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어, 일상생활은 가능하지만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 편이긴 하세요. 근데 이제 충분히 수술이 가능한 환자들을 수술로 이끌, 이렇게 이끌기 때문에 보통 두 달 정도 혹은 육 개월 정도 지나게 되면 수술 전 폐기능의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로 회복을 하기 때문에 운동도 할, 가벼운 운동도 할 수 있고, 뭐 보면 배드민턴 치는 환자들이 보통 지금 마-, 요새 많으시던데 이 개월에서 육 개월 지나면 많이들 회복하시는 편.
운동도 할 수 있고요.
네.
배드민턴 다시 칠 수 있는 거예요.
네.
테니스도 칠 수 있나요?
테니스도 칠 수 있고, 네.
<laughs> 수영도 혹시 할 수 있나요?
어, 수영 부-, 부-, 예, 가능합니다.
다 할 수 있네요.
운동에 관심이 많네.
<laughs> 운동 좋아해, 좋아합니다.
보통 하시던 운동들을 천천히 시작해 볼 걸 권유를 많이 하고 있어요.
아니, 그게 또 백 명의 신규 폐암 환자 중에 그렇게 수술을 첫 번째로 하게 될 수 있는 경우는 약 몇 프로 될까요?
예. 사실 교과서적으로 봤을 때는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는 되어 있는데 대형 병원으로 오시는 분들은 또 수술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삼십 퍼센트에서 정도 전후로 아마 수술을 할 수 있을 거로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수술을 받을 수 있는 그 자체가 이제 행운인 거고, 그러면 이제 항암 치료는 어떻게 해요?
네.
항암 치료는 이제 크게 이제 이창영 교수님께서 수술을 잘 해주고 난 다음에 폐암이 조기에 발견돼도 재발률이 다른 암종보다 월등히 높기 때문에 재발을 억제하는 목적에 우리가 보조 항암 치료라고 있어요. 근데 어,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보조항암 치료는 오로지 세포독성 항암제밖에 없었어요.
세포 독성이라는 게 뭐예요?
정상세포하고 종양세포하고 암세포하고 분간 없이 다 죽이는 거죠. 그러니까 백 퍼센트 주사약이고 많은 경우 대부분의 환자들한테 많은 부작용을 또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힘들어하는 거죠. 예.
예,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 항암제라면 세포독성 항암제죠. 근데 요즘은 거기에 표적 항암제 대상이 되는 환자는 표적 치료제를 우리가 쓰는 요법들, 또, 어, 일부의 환자들은 또 면역 항암제를 써서 재발률을 우리가 획기적으로 지-, 어, 낮출 수 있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나오고 그게 최근에 속속 이제 승인받고 있고요.
네. 근데 말씀하신 그런 표적 항암제는 딱 표적을 정해서 그 부분만 공략하는 어떤 그런 치료라고 보면 되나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항암제에 비해서 이 표적 항암제는 종양세포 특이적으로 이제 작용을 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상대적으로, 어, 이런 부작용 면에서 훨씬 낮고 항암 효과 면에서도 일반 항암제보다 월등히 좋죠.
그러니까 표적항암제라는 것의 개념이 예를 들어서 암을 성장하는 어떤 한 효소 아니면 무슨 단백질 그거를 딱 잘라, 그거만 딱 잘라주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끊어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김치를 못 먹게 하는 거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암이 진짜 이거 없으면은 못 사는 시그널만 이제 전략적으로 어, 이제 고-, 이제 공격을 해서 블락을 하니까 암세포만 고사를 하는 그런 이제 작용 기전을 가지기 때문에 효능은 상당히 높으면서 부작용은 상대적으로 낮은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 이제 저도 옛날에 기사를 쓴 적이 있는데 표적치료가 이제 나오면서 야 이제 암 끝났다.
아,
그러나 이게 암이라는 게 아주 만만치가 않은 거죠.
만만치가 않네요.
이 표적 항암제도 이제 내성이 생기는 거죠.
네.
네, 시간이 지나면은 거의 모든, 제가 이제 저희가 막 너무 이제 이거는 저희 낙담시키는 말이니까 다라고 얘기는 안 하겠지만 거의 모든 환자들한테 생긴다.
아, 세상에.
나중에는 그러니까 언제 내성이 생기냐의 차이지만,
나중에는 언젠가는. 예, 굉장히 머리가 좋은 애들이거든요, 얘네들이.
그러니까 그러면 이게 내성이 보통 평균적으로 약 일 년 반, 뭐 이 년 정도?
끈질긴 녀석들이네요.
예, 통상적으로 일, 이 년 사이에 이제 내성이 생긴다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그래서 그 다양한 표적 항암제를 막 많이 개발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우리 근데 조병철 교수가 이 우리나라 국내의 그 폐암 신약을 글로벌 신약, 명실상부 글로벌 신약이죠.
아.
그걸 렉라자라고 <laughs> 그걸 개발하신 거예요. 그 렉라자는 어떤 효능을 갖고 있는 거예요?
와.
예, 렉라자는 이제 삼 세대 이지에프알 표적 치료제고요. 이게 성능은 어, 이지에프알 표적을 가진, 이지에프알 돌연변이를 가진 고암, 그 암만 특이적으로 공격을 해서 고사시키는 그런 이제 약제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이런 삼 세대 표적 치료제 중에 외국계 회사 약이 한 유일하게 있었는데 이제 전 세계에서 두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개발된 이제 삼 세대 이지에프알 표적 치료제이고
그 외국계 회사 그 약 이름이 뭐죠? 그 뭐. 아, 타그리소.
타그리소라는 약이죠. 예, 예.
타그리소에 이제 대항하는 아, 국, 국내 신약이 나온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교수님이 만드신.
아니, 아니, 아니.
아, 제가 <laughs> 아니고 <laughs> 개발하는데 개발하는데 많은 주역들과 함께 같이 이제 노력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개발. 아니, 개발이 아니라 그것도 뭐, 뭐 모든 환자한테 쓰는 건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제 외래에서 항상 어, 환자분들이 아, 렉라자라는 약이 있다는데 왜 저한테는 안 돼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항상 설명하는 게 이렇게 표적을 가지는 암을 그 가지고 이제 생겨난다는 거는 또 이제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환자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고.
아, 내 안에 표적이 있어야 되는구나.
그럼요. 그래서 그 표적 치료제의 대상이 되는 암이어야지, 그 타겟을 가지고 있어야지 렉라자든 뭐든 표적 치료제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전체 폐암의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그거는 어떤 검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도 꽤 돼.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가 피씨알이라는 검사를 조직이든 아니면 혈액을 통해서 우리가 검사를 하면 굉장히 민감도 높게 우리가 어, 검사를 할 수 있어요. 이제 우리가 상대적으로 얘기했을 때 장기 생존율이라고 그러는데 오 년 생존, 생존율이 표적이 있으면서 표적 치료제를 제때 좋은 치료제를 받은 환자들의 오 년 생존율이 음. 표적이 없는 환자들보다 월등히 좋아요. 예.
오. 그럼 표적 항암제 치료 대상이 아닌 분들은 아까 말씀하신 면역 치료제 그걸 사용하나요?
네. 전체를 우리가 따지고 보면은 한 열 명 중에 여섯 명 정도의 환자는 아쉽게도 표적 치료제 대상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여섯 명의 환자분들은 우리가 면역항암제 단독 또는 면역항암제와 기존의 일반 항암제를 병용해서 우리가 치료를 어, 하게 되, 되어 있습니다.
명함, 명함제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죠.
쉽게 얘기하면 면역력을 올려준다 이런 건 아니에요. 다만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이제 원상 복귀를 시켜준다, 뭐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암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놀라운 게 우리 몸에 조물주가 만든 면역 체계가 있어요. 면역 체계는 우리가 온갖 병균들이나 암이 생겨도 빨리빨리 제거를 하거든요. 예. 근데 그거를 제거를 못하고 이거를 숨기는 작용을 하는데 네. 우리 몸에 있는 이 T세포, 면역세포는 경찰관 역할을 하는데 경찰관 역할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암세포에서 발현한 피디엘원이 그거를 도둑을 자기가 도둑인 것처럼 안 보이게 만드는 역할인데 이 피디엘원과 피디원의 상호작용을 중단시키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경찰관이 범인을 인식해서 때려잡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 항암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명함제도 모든 환자가 다 작, 작용되는 건 아니죠.
예, 아쉽게도 면역항암제 대상이 되는 환자들 중에 이십 퍼센트 정도 환자가 이제 반응을 하고요.
나머지 팔십 퍼센트의 환자는 반응이 미미하다고 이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 안에 이렇게 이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줘야 되잖아.
예.
그러면 그, 그 아주 그 기가 막힌 약이 작동을 해서 일상생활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예, 심지어는 요즘 이제 장기 생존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는데 한 칠 년, 십 년 데이터가 나왔죠. 십 년 데이터를 보면요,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의 환자들이 십 년 정도 살아요.
이야.
사기 폐암으로 진단받았는데.
야, 일상생활 다 하면서
예, 그러니까 표적항암제도 상당히 이제 환자들한테 큰 혜택을 줬지만은 어, 일부의 환자긴 하지만은 면역항암제가 가져다주는 요 혜택은 완치를 바라볼 수 있게끔 하는 치료를 이제 가져왔으니까 실제적으로 면역항암제가 가져온 그 혜택은 어마어마한 거예요.
어마어마한데요?
그래서 실제 저희가 이제 이 분야에서 얘기를 할 때 히포크라테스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우리 몸에 질병을 어, 없앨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 몸의 파워를 이용하는 거다.
이용하는 거다.
이런 이제 훌륭하신 말씀을 남겼는데, 근데 실제적으로 지금 이제 현재 임상의학에 적용을 해보면은 우리 몸의 파워를 이, 증가시키는 거는 이 면역력이잖아요, 일종의.
철학적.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우리가 지-, 암을 극복할 수 있는 건 결국은 우리가 면역항암제를 어떤 식으로든지 우리가 새로운, 어, 치-, 치료법으로, 어, 자꾸 개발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최근에는 이 명업 항암제하고 다른 항암제하고 조합하는 치료를 많이 막 엄청나게 하는 것 같은데.
아, 대표적으로 이제 이창영 교수님하고 저하고 이제 조합하고 비슷한 거예요. 뭐냐면은 정말 놀라운 게 면역항암제를 마치 사기암 환자들한테만 쓴다고 이제 맨 처음에 그렇게 개발이 됐어요, 사실은. 근데 우리가 다학제적인 논의를 통해서 수술이 처음에 이제 불가능하거나 까다롭, 까다로운 환자도 항암 치료와 면역항암제를 병용을 해서 암 사이즈를 많이 줄인 다음에 수술을 하면은 장기 생존하는 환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그런 케이스들이 상당히 많죠, 우리 병원에서도.
이제 삼 기 에이 환자들이 다학제 진료로 접근을 하게 되어 있었는데, 이런 이제 수술 전 면역 항암이나 일반 항암 보조요법이 없을 때는 이전에는 이제 수술 전 항암 방사선 치료 후에 수술을 하는 것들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요. 이제 일부 환자들에 있어서 특히 이제 표적 치료제를 쓸 수 있는 환자들은 일반 통상적으로 이제 면역 항암이 잘 안 듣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표적 그런 유전자 돌연변이가 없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삼 기 에이 환자 혹은 일부 이 기 환자들에 있어서 수술 전에 면역 항암을 하고 수술을 저희가 했더니 수술에 크게 방해가 없이 수술 절제하는 범위를 조금 줄여서 수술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이제 작년 그리고 올해까지의 저희 병원의 데이터거든요. 그래서
좋네요. 아주 뭐 희망적인 거네요.
그러니까요.
완전히
지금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약제 그리고 수술 기법들이 있어서 사실 말씀 주신 것처럼 어떤 combination이 이 환자에게 최적화되어 있는지를 찾아내는 것이 아직까지는 지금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그야말로 진짜 이
막간을 이용해서 저희가 이런 어, 삼기암 같은 경우 우리가 다학제적인 집- 접근이 굉장히 중요한데 환자들이 장기 생존을 하기 위해서 그걸 어, 아시아 지역에서 제일 잘한다고 작년도에 세계 폐암 학회로부터 어, Best Team Award를 받았다는 거를 조금
와, 축하드립니다.
네.
두 분 손 한번 잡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네, 다학제. 예.
사실 그 이제는 한 명의 명의라는 거는 의미가 없, 없, 없는 거고 그 팀이 얼마나
금스 맞습니다. 예. 예.
네.
잘 조화롭게 움직이느냐가 중요한 거니까 이거 굉장히 의미 있는 거죠. 아, 이러면 낫는다. 폐, 아, 폐암 특집편 폐암의 치료, 어, 현황과 치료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 나눠봤습니다. 이 부에서는 폐암의 조기 발견 그리고 폐암 예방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방법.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